당신은 게임을 제안받고 어떤 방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현재 당신 앞에는 두 개의 상자 A와 B가 놓여 있습니다. 상자 A는 사방이 투명한 재질로 되어 있어 안에 들어있는 일만 달러가 훤히 들여다 보이는데요. 하지만 상자 B는 안쪽이 전혀 보이지 않는 불투명한 재질이죠. 그리고 여기 완벽하게 미래를 예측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영험한 점쟁이, 미래에서 온 시간여행자, 전지전능한 신. 정체가 무엇인지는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것은 앞서 말했듯 이 존재가 완벽하게 미래를 예측한다는 것인데요. 만약 당신이 상자 두 개를 모두 가져갈 것이라고 예측했다면 이 존재는 상자 B에 아무것도 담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상자 B만을 가져간다고 예측했다면 이 존재는 상자 B에 백만 달러를 넣어둘 겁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이 방에 들어오기 전 이 존재는 이미 예측을 마치고 멀리 떠나버렸다는 것인데요. 즉, 상자 B에 담긴 액수는 이미 정해져 있다는 거죠. 이때 당신이 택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상자 B만을 가져간다. 상자 A, B를 모두 가져간다. 더없이 간단하지만 그렇기에 복잡한 이 문제는 아주 흥미로운 특징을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요. 일반적인 대중부터 명망 있는 학자들까지 무조건 내가 고른 것이 정답이다를 주장하며 자신의 선택이 옳다고 확신했다는 것이죠.